정인숙이 왔다. 정인숙이 누구야? 세계 최강이야, 세계 최강. 세계 최강. 어?
불빛이라도 지피기 해갖고 이래가 있다. 볼라질랑가 안 볼라질랑가 모르겠어.
아니 그냥 해봐 그냥. 지금 오늘 저 큰아들이 저 지금 이거.
그나들 술 한 잔 먹고 왔구만.
아니 큰아들은 술 안 먹더만.
안 먹던가.
어.
티가 나던가 마던가.
자, 이거 내가 할게. 필게. 줘봐, 줘봐봐.
그래, 진작 피지. 그래 와 그래가 있어. 저 담배채를 네가 저리 끌어놔.
나는 담배를 이어서는 안 피웠어.
알았어.
확신해. 나는 피웠다면 피해. 뭐, 뭐, 무시라고, 뭐, 죄진 것도 아닌데. 한 장을 줄까요?
두 장 다 놔야 돼.
일단 이거는 한 장이고, 이 쪼가리고.
쪼가리 쪼가리. 어, 큰 거 두 개 되나 없나?
큰 거는 두 개.
그러노. 아이가 이 종이가 작아서 못 보인다. 또 어쩌고 어쩌고 아이 모질해서 그게 두 장, 두 장, 두 장 뿐이지.
아, 다 참말로. 이, 이거는 요쪽 한 장, 요쪽 한 장 해야 되는데 부족하다, 이. 어.
큰일 났다.